이 정도만 해줘도 입꼬리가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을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남자들은 사회에서 많은 압력을 받아요. 하지만 남자들조차 의식을 못해요. 남자답다 이 말을 들으려면 많은 것들이 필요해요. 남자들은 보통 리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이건 사회가 만들어 놓은 한 가지 틀일 뿐이에요. 남자들이 전부 다 리드를 하진 않잖아요. 리드를 하지 않으면 남자답지 못하다고 질책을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남자가 좋아하지만 여자에게는 절대 말하지 않는 일곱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로맨틱한 행동. 남자들도 당신을 좋아하면 애교를 부리거나 사랑을 표현하고 싶어요. 하지만 사회가 남자는 남자다워야지 이런 생각을 주입시켰기 때문에 남자들은 이런 행동을 잘 안 해요. 하지만 남자들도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 애교를 부리거나 사랑 표현하는 걸 좋아해요. 당신이 먼저 그를 위해서 사랑 표현해주세요. 그러면 당신에게 사랑 표현을 할 거예요. 말로 표현하는 것만 전부는 아니에요. 작은 꽃 한 송이라도 당신에게 선물할 수 있는 남자라면 이걸로도 그의 마음을 알 수 있잖아요. 남자들은 자신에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걸 좋아해요. 앞에선 아닌 척하지만 남자들도 당신만큼이나 사랑받는 걸 좋아해요. 두 번째, 당신이 먹고 있는 모습을 보는 걸 좋아해요. 남자들은 마른 여자만 좋아하잖아요. 제가 말하려고 하는 건 그런 뜻이 아니에요. 드라마 보면 카페라테를 먹다가 입술 주위에 묻은 걸 보고 슬쩍 닦아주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당신도 이런 장면 보면서 심쿵하죠? 남자도 그런 당신을 보면 심쿵해요. 아주 사소한 매력에 빠지는 거예요. 남자들은 사소한 것에 매력을 느껴요. 당신이 하는 귀엽고 이상한 행동을 좋아해요. 드라마 보다가 재밌는 장면이 나오면 따라해보세요. 그는 빵 터질 거예요. 세 번째, 여자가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 좋아해요. 돈 버는 일뿐만이 아니에요. 집에 전등을 간다거나 작은 물건들을 옮기는 행동을 말하는 거예요. 남자들이 모든 일을 해결할 수는 없어요. 당신도 동등한 입장에서 관심을 보이고 일을 하세요. 당신이 진지하게 생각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남자는 자신감이 넘치는 여자라고 생각해요. 자신감은 남자가 가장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당신을 독립적인 여자라고 생각할 거예요. 자기 자신에게 의지하고 자신감을 보여준 여자를 좋아해요. 남자들도 자신이 모든 걸 리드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당신이 리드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는 당신을 사랑하게 될 거예요. 남자들은 왜 이런 걸 굳이 숨길까요? 이런 게 숨길 일도 아닌데 말이에요. 어떤 게 더 있는지 알고 싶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번째, 남자들은 필요하다는 느낌을 좋아해요. 남자가 도움을 줄 때 자기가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그도 당신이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충분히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는 당신을 도와주면서 당신이 원하고 받아준다는 생각을 해요. 당신을 보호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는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당신을 도울 거예요. 애기야 가자! 나만 믿어! 이런 느낌 알죠? 다섯 번째, 새로운 것을 시도하세요. 새로운 것을 시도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남녀 모두의 공통 질문일 거예요. 특히 남자는 자기가 이상한 사람이 될까봐 걱정을 많이 해요. 관계를 활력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모든 커플이 시간을 보내다 보면 거의 같은 일만 반복하잖아요. 관계가 지루해질 수 있어요. 평평한 길만 걸으면 지루하잖아요. 오르막 내리막 길을 걸으면 활력이 생기잖아요. 항상 상황을 바꾸는 게 좋아요.
남자들은 변화를 좋아해요. 당신도 좋아하지 않나요? 데이트가 지루하게 느껴지면 항상 하던 걸 하지 말고 콘서트나 작은 공연 같은 걸 보러 가세요. 그와의 데이트의 재미를 더하고 지루함에서 벗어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그럼 그와의 관계가 더욱 좋아질 거예요. 여섯 번째, 칭찬받는 걸 좋아해요. 그가 아무리 유능해도 칭찬받을 일이 거의 없거든요. 말로는 아닌 척하지만 당신이 자기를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걸 알고 싶어해요. 팔을 만지면서 오, 단단한데, 이 정도만 해줘도 입꼬리가 올라가서 내려오지 않을 거예요. 모든 사람은 칭찬을 좋아하잖아요. 그의 장점을 찾아서 칭찬해주세요. 일곱 번째, 여자가 계산하는 첫 만남에 남자가 계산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꼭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물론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가 계산을 하겠지만요. 어떤 사람은 더치페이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요즘은 남자가 계산하는 게 일반적이지 않아요. 남자도 당신이 계산하는 걸 좋아해요. 당신이 첫 만남에 계산을 하면 당신 스스로 지키고 그에게 의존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한 번에 내 남자를 만들 수 있어요. 이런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남자들은 말하지 않아요. 참 바보 같죠? 아직까지 사회에서 으이그 남자가 이런 반응이 많아서 그럴 거예요. 또한은 항상 당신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